안녕하세요. 조원성 대표입니다. 자, 11월 27일 월요일입니다. 자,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11월 한 달 동안에 미국 나스닥 지수가 연일 급등하면서 자, 지난 10월 말 종가 대비 10.88% 상승하는 강세 속에 연말과 연초 16,000포인트, 18,000포인트까지 갈 수 있다는 그러한 분석이 미국 애널리스트 사이에서 우세한 가운데 국내에서는 이번 달 초에 시행된 공매도 전면 금지 효과가 향후 8개월 동안에 국내 증시 수급에 우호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만큼 연말과 연초 상승 장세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는 분석이 최근에 특히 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4분기 실적과 내년 1, 4분기 실적이 지난 상반기 실적을 크게 상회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지난주를 시작으로 이번 주에도 국내 증시 추가적인 반등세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럴 때일수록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제가 올려드린 영상 꾸준하게 시청하시고 영상 중간 드리는 대응 전략과 함께 텔레방에 들어오셔서 수익 나는 핵심 정보 이럴 때일수록 더 많이 얻어가신다면 오픈엣지테크놀로지 가지고 대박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충분한 기회를 잡을 수 있다고 제가 강조를 드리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전략자료 받아가신 분들은 지금 18,200원에서 매수 포지션을 가져가시면서 지금 몇 프로입니까? 20%가 넘는 그러한 대박 수익을 가져가고 계십니다. 제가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 제가 드린 전략대로 23,000원, 24,000원 위에서 제가 타점 드리는 익절가를 그대로 병행하신다면 여러분들은 대박 수익을 가져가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알림 기능까지 설정해 놓으시면 제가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영상 올려드릴 때마다 자동으로 팝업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클릭하신 후에 시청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효율적인 시청과 함께 제 영상 보시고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전략 수립하시는데 여러분들 12월과 1월, 2월에 도움 특히 더 많이 받으시라고 제가 구독과 좋아요, 알림 기능 말씀드린 이유가 되겠습니다. 지난주 엔비디아가 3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자, 이렇게 AI 반도체가 향후 4분기를 비롯해서 내년 상반기, 자, 내년 하반기까지도 이어질 수 있다는 그러한 전망이 엔비디아 실적 컨퍼런스에서 발표가 됐죠. 확인이 됐습니다. 글로벌 AI 반도체 시장 성장과 함께 최대 수혜주로서 부각되고 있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여러분들 제가 지난 영상 꾸준하게 보신 분들 15,400원부터 시작해서 18,200원까지 모아가시라고 제가 전략자료 안에 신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보내드려서 수익을 최소한 20%, 많게는 35%까지 가져가고 계시죠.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항상 숫자 7번이나 오픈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매매 전략 수립하시는데 상당히 도움될 만한 전략 자료 보내드리니까 받아가셔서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끝까지 지켜보시고요. 아무쪼록 제 영상이 여러분들 오픈엣지테크놀로지 투자 전략 수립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제가 영상 후반에 여러분들 대박 나시라고 로봇 관련 히든 정보를 공개드립니다.
10배 이상 대박날 종목 반드시 제가 무료로 드린 선물이니까 받아가셔서 연말 연초 여러분 계좌 그야말로 빨갛게 물들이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대박날 종목 반드시 받아가십시오. 자, 챗GPT로 촉발된 AI 반도체 경쟁이 지금 치열합니다. 자, 국내 반도체 업계는 물론이고요. 대만의 TSMC 같은 그런 기업도 지금 세계 1위이지만 이러한 부분에서 지금 삼성전자 그리고 SK 하이닉스와 함께 자, 세계 회사가 지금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고요. GPU나 HBM 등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 저장 장치에 있어서도 혁신적인 기술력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픈엣지는요, 지금 AI 시대에 있어서 영국의 제2의 ARM, 전 세계 유일한 AI 플랫폼 IP 통합 솔루션을 갖고 있는 회사이죠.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최근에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과 만나서 반도체 설계 기업이죠. 영국의 ARM과 삼성전자의 제휴적 전략적 제휴 방안을 논의했다는 소식 때문에 오픈엣지가 강세를 보이기도 했었습니다. 자, ARM 지분을 매각 또는 상장을 추진한 가운데 영국의 ARM 가치가 주목받고 있다는 기사이죠. 자, 소프트뱅크가 추산한 ARM의 가치는요, 86조 원입니다. 엄청나죠. 그래서 지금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요, 세계 유일의 통합 AI 반도체 설계자산 지적재산권 플랫폼을 보유한 시스템 반도체 IP 전문 업체이죠. 자, 그래서 지금은요, 라이선스 요금과 IP가 적용된 반도체 칩 양산에 따른 러닝 로열티를 받는 수익 구조를 갖고 있는 이 회사가요, 자, 유사한 사업 모델을 가진 영국의 ARM과 비교가 되는 이유입니다. 자, 지금 86조 원의 가치고, 자, 오픈엣지는 현재 1조가 안 되죠. 이러한 부분이 자, 경쟁력을 주는 그러한 가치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소비전력 효율성이나 면적 효율성에서 ARM 대비해서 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요, 압도적인 우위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경쟁력이 앞으로 영국의 ARM 못지않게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자, 차세대 유일한 제2의 ARM으로 자, 각광을 받는 이유가 되겠죠. 자, 지금부터 주식을 하시는 분들께 엄청 중요한 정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무료 이벤트, 제가 딱 한 달만 진행할 거고요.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인증해 주시면 제가 매일마다 하루에 딱 한 종목 콕 집어서 상한가 예정 종목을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실제로 크게 박살났던 계좌가 드라마틱하게 빨간불 가득한 계좌로 바뀌는 것을 직접 경험했고요. 제가 어떻게 급등 종목을 딱 집어서 알려드리냐 하면요, 바로 동시호가 시간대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자, 동시호가 시간 8시 40분부터 9시까지죠. 자, 이 시간대 같은 경우에 세력들의 이상수급이 제대로 들어오는 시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골든타임 시간만 잘 이용한다면 8시 40분부터 9시 사이에 정확하게 제가 세력들의 물량을 포착해서 급등 전망 종목에서 급등 확실 종목으로 바뀌는 바로 그 타이밍에 상한가 갈 수밖에 없는 종목만 골라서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보내드릴 겁니다. 자, 실제로 제가 이렇게 무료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자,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추천 사유까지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푸른기술 시초가 7,980원에 시작했는데요. 자, 어떻게 됐죠? 자, 상한가 30% 10,400원까지 갔습니다. 상한가 제대로 적중해 주었죠. 자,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을 사칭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이 늘어나서요. 제가 새로운 텔레그램방을 이렇게 비공개로 우리 구독자님들만을 대상으로 해서 오픈하게 됐습니다. 자, 현재 6,926명 이용 중이시고요. 지금 문의 주시고 입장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입장 가능하십니다. 자, 제가 9,000명까지만 가입해 드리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입장하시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비공개로 운영하는 방인 관계로 신청 주신 분들께 제가 비번 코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제가 푸른 기술 종목을 수요일 장 시작 전 8시 37분에 우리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요. 정확하게 푸른 기술, 자, 시초가 이후에 상한가까지 갔죠. 자, 우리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셔서 종목 받아가시고 참여하신 분들은 편하게 상한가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제가 문자로 상한가 종목 알려드리고 있고요. 텔레방으로는 추가적인 수익까지 얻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원금 회복하시려는 분들 꼭 참여하시고요. 자, 이렇게 되면 200만원 하던 계좌가 자, 2천만원 계좌가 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제가 전체 문자를 통해서 문자로 매일마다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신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진입 타이밍부터 시작해서 가격 범위, 자, 자세한 공유 방법 도와드릴 텐데요. 매일마다 전문가가 추천하는 종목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진행하는 무료 이벤트다 보니까요. 자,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구독 인증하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보시는 영상 우측 하단에 있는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개인 전화번호를 오픈해 놨는데요. 010-8256-8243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답장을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요즘에 통신사 스팸에 걸려 있어서 번호가 전체 문자 발송에는 누락되어 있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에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냈는데 아직 하루에 한 번 상한가 종목 못 받고 계신 분들 혹시라도 계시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자, 다른 휴대폰 번호로 재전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재전송 세 글자 딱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그분들께는 너무나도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가장 먼저 답장 드리면서요. 정상적으로 번호 등록해서 상한가 갈 종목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처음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요. 기존에 통신사 오류 있으신 분들은 다른 분 번호로 이렇게 재전송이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제가 딱 한 달간만 진행하는 무료 이벤트라서요. 채널 운영하는 기간 내내 전문가가 직접 보내드리는 문자를 매일마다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텔레방도 언제 가득 찰지 모른다는 점, 이벤트 기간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라는 거고요. 자, 어차피 문자 한 통 보내시는데 돈 들어가는 거 아니시죠? 자, 그래서 이 정보만 무료로 받아보시면 되니까요. 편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자, 상한가 수익, 급등 수익, 그리고 다양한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최근 한 달 동안 투신과 연기금을 비롯해서 자, 기타 법인까지 지금 60만 주의 매수 물량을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에 유입시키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기관 투자가 매도에 일관했던 외국인 역시 지난 11월 22일이죠. 23만 주의 매수 물량을 유입시키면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를 강하게 상승시키는 그러한 모멘텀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실적이 앞으로 2024년과 25년에도 지속될 것으로 기대가 되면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그야말로 자, 전성기를 맞이한다고 여러분들은 보시면 되겠죠. 22,000원 늦지 않았습니다. 27,750원. 자, 지난 2월 달에 기록했던 고점 충분히 12월 달에 경신 가능하다고 제가 강조를 드리죠. 제가 드린 대응 전략 자료 안에 제가 상세한 정보와 함께 그러한 정보들이 가격에 미치는 영향까지 분석해서 제가 타점을 정확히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러한 타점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항상 숫자 7번이나 오픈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십시오. 제가 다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자료 한 분 정도는 가지고 계셔야 여러분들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연말 연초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제가 두 번, 세 번 강조드리면서 전략 자료 잠깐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최근 주식시장 강한 종목은 많이 강하죠. 자, 수익 잘들 내고 계십니까? 우리 여러분들 주식 절대 혼자 하지 마십시오. 말 그대로 백전백패입니다. 히든 종목으로 1년에 한 종목 투자하기, 전문가가 제공해드리는 대응 전략으로 자, 그대로 따라하기, 이렇게 두 가지만 지켜주신다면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자, 수익은 적게 내고 손실만 확대되는 악순환이 반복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수익은 쌓이지가 않고요. 스트레스만 쌓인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주식을 같이 하자. 같이 해야 급등, 아니 폭등 수익을 낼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갈 때 또는 내려갈 때 언제 매수를 해야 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갈피를 못 잡는 분 많으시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수 매도를 잘 잡아서 편하게 편리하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 레포트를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 레포트는요, 매일 제가 작성을 하고 있고요. 제가 유료로 가입한 사이트입니다. 자, 아래 금액 보이시죠? 월 13만원, 연간 156만원을 내고 제가 정보를 보고 있는 유료 사이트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매일 장전에 이렇게 증권사마다 신규 보고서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보고서와 정보는 기사화되지 않고요. 먼저 실시간으로 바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이 사이트는 여의도의 선수들, 세력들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재료가 노출되기 전에, 시장에 알려지기 전에 미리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각종 증권사 장전 보고서 및 정보를 취합해서 제가 대응 전략을 작성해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언제 매수를 해야 될지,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자, 이런 재료들, 그리고 향후 나올 수 있는 재료들까지 제가 시나리오별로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아주 큰 도움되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식 같이 하자 강조를 드리는 것입니다. 자, 상단에 번호 있죠? 자, 상단에 전화번호 010-8256-8243번으로 여러분은 숫자 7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러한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텔레그램에서 종목 안내 및 대응 전략을 같이 보내드리는데요. 자, 텔레방에 전부 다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방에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보내드리는데요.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는요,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텔레방에서 매수가, 매도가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식 여러분 같이 하시자고요. 같이 해서 큰 수익, 급등 수익 내보시죠. 아시겠죠? 급등 가능한 히든 종목이죠. 자, 먼저 5대 증권사가 추천한 종목 중에서 자, 외국계 보고서 cross checking하죠. 자, 그리고 제가 직접 기업 탐방도 가서 IR 담당자 미팅을 하면서 눈으로 직접 확인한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철저하게 분석을 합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미래 신수종 사업으로 급부상하고 있는 미래 먹거리가 될 로봇 산업 관련주입니다. 자, 이 로봇 관련 기술로 인해서 드디어 전 세계, 특히 미국에서 이 기술력을 인정받았고요. 자, 9월부터는 전 세계 1위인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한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현재도 기관과 외국인들은 꾸준하게 매집을 보이고 있는데요. 올해 7월부터 일반 개인 주주님들 모르게 꾸준히 쓸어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시점에서 이 종목이 왜 중요하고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그 배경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글로벌 기업인 삼성. 자, 삼성이 최근에 로봇 관련 사업에 5천억을 투자하기로 공표했습니다. 한국을 넘어 세계 최고의 인력기업인 삼성이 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핵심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강소기업들까지 공격적으로 인수전을 펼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요즘, 브레이크 없는 삼성의 인수전, 2030년 로봇 시장이 213조 원으로 전망이 되고 있죠. 2023년 1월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 인수에 이어서 지속적인 M&A를 시도하는 삼성의 공격적인 행보, 로봇 SI까지 독식하려는 그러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협동 로봇, 의료 로봇, 물류 로봇, 자, 여러분 잘 아시는 AMR과 AGV가 있죠. 타겟형 로봇 다양화로 향후 10년간 600% 이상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또한 삼성전자 및 계열사의 로봇을 확대 적용하면서 AI 시장 확대로 새로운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핵심 산업군으로 로봇 산업이 부상하고 있죠. 이래서 삼성이 미래 먹거리인 로봇 산업에 5천억을 투자하는 그러한 공격적인 행보를 공표하고 있죠. 자, 여러분, 로봇이 왜 미래 먹거리일까요? 당연히 산업화가 되어 있는 로봇들, 협동 로봇뿐만 아니고요. 자, AMR 물류 로봇들, AGV까지 있고요. 또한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다양한 방면에서 인공지능 기능까지 탑재해서 챗GPT와 AI 광풍에 로봇 기능까지 추가가 된다면 이전의 산업혁명의 차원을 넘어서 획기적인 산업 고도화로 생산성뿐만이 아니라 미래 먹거리로서의 충분한 가치가 있다라고 전세계 유명 석학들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을 비롯한 테슬라, 미국의 유명한 제조업체들이 최근에 공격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는 큰 이유가 되겠죠. 협동 로봇을 비롯해서 물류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산업 전반에 미치는 영향이 날이 갈수록 커져가고 있죠. 삼성과 테슬라, GM 그리고 해외 유수의 공룡 기업들의 로봇 도입은 현재 그리고 5년 안에 대세로 자리 잡아갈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보스턴 컨설팅 그룹에 따르면요, 2033년 전세계 로봇 시장 규모가 300조 원 가까운 그러한 놀라운 규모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미래 먹거리에서 급부상할 수밖에 없는 로봇 산업의 핵심 기업들의 인수전에 대기업들이 뛰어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테슬라는 올해 공개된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를 통해서 이족 보행 로봇의 미래 성장 가치가 200억에서 300억 정도라고 밝혔는데요. 세계 언론들은 옵티머스 공개를 시작으로 해서 테슬라가 전 세계 로봇 시장에 향후에 큰 파장을 일으킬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AI 기능까지 탑재된 산업형 로봇에 이어서 휴머노이드 로봇의 파장은 예상보다 클 것으로 전망됩니다. 테슬라는 향후 5년간 로봇 산업에 20조 원을 투자해서 공격적인 행보가 당연히 예상되고요. 관련해서 로봇 제조뿐만 아니라 로봇 SI까지 커버하는 멀티 시스템을 도입하려고 로봇 사업에 그야말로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추천드릴 종목은요, 로봇 관련주이고요. 로봇 제조 기술력뿐만 아니고 로봇 SI까지 가능한 우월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 삼성 이재용 회장이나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의 러브콜을 받고 있는 M&A 대상 기업에 수차례 오르내렸던 그 종목을 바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 로봇 시장은 앞으로 5조 원 이상의 경제적 효과가 있을 것으로 삼성 내부적으로 분석을 하고 있죠. 자, 여러분이 잘 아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티로보틱스가 올 한 해만 8개월, 9개월 동안에 800%와 700%의 폭등세를 기록했죠. 이처럼 로봇 관련주들은 최소한 7배, 많게는 10배 이상의 주가 급등을 단기간에 가져왔습니다. 제가 추천드릴 종목의 장기간 10년간의 월봉입니다. 저가 부분에서 이렇게 장기간 횡보를 하고요. 지난 9월에 2억 7천만 주의 거래 급증이 발생하면서 본격적인 주가 급등의 시그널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히든 종목은 시가총액 1,500억 내외의 코스닥 상장 기업이고요. 로봇 제조 기술과 함께 로봇 SI까지 가능한 강력한 기업이죠. 테슬라와 삼성이 눈독을 들이고 있는, 앞으로 세력들이 매집이 끝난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가 급등한다면 여러분들은 10배 이상, 아니 15배까지도 대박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이슈가 부각되면 급등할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미리 받아가셔서 매수해 놓으시고 기다리시고 급등할 때 익절을 통해서 대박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종목 추천드리기 앞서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구독자 퀴즈 감사 이벤트라고 해서 제가 정말 너무나도 쉬운 문제 하나 준비를 해봤는데요. 다음 중 로봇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자, 1번 휴림로봇, 2번 한화오션, 3번 로보로보, 4번 티로보틱스입니다. 이 중에서 로봇 관련 기업이 아닌 것, 정답을 숫자로만 적어서 상단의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십시오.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히든 종목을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010-8256-8243번으로 정답번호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히든 종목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가오는 연말을 맞이해서요. 올해 남은 두 달 동안 급등할 수 있는 최고의 급등주까지도 함께 보내드릴 건데요. 자, 11월 최고의 급등주와 지금까지 설명드린 대박날 히든 종목, 이 종목들의 종목명과 적정 매수가, 최종 목표가, 자, 그리고 손절가, 추천 근거까지 이렇게 상세하게 정리한 공략 내용을 여러분들께 전부 보내드릴 거고요. 퀴즈 정답을 상단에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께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퀴즈 정답은 문자로 상단의 연락처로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특히 이 히든 종목은 적정 가격 매수 시에 10배 이상의 수익이 예상이 됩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이 11월 최고의 급등주와 함께 올해 남은 두 달간 이 히든 종목 바로 10배 이상 수익이 가능한 종목을 받으셔서 연말까지 여러분들 모두가 풍요로운 수익을 보시면서 즐겁게 주식 매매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중국 시진핑과 함께 다시 한번 정상회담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물밑 논의가 지금 급물살을 이루고 있고요. 대통령실에서 중국 단체 관광객이 앞으로 허용되니 대비에 만전을 기하라. 자, 그리고 행정부 관련 행정부 전체도 지금 비상으로 중국 단체 관광객이 앞으로 들어오게 되면 준비에 만전을 기하라고 이러한 부분들을 지시했죠. 자, 그만큼 우리나라 산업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중국 단체 관광객 허용을 한다고 사드 배치 6년 반 만에 이런 정책이 이루어진다고 했죠. 정말 오랜만에 대한민국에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는데요. 여러분, 이번 호재 그냥 지나치시겠습니까? 절대 안 되죠. 중국 단체 관광객들이 한국에 들어오게 되면 자, 어떤 종목이 좋습니까? 화장품, 면세, 자, 그리고 여행, 항공주, 여러분들이 아시는 이러한 종목들, 자, 최근 2, 3주 전쯤에 2, 3일 정도 상한가를 치는 등 강세를 기록했죠. 자, 그러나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 대박이 나지 않습니다. 자, 왜냐하면 개인 투자가들, 자, 그리고 기관까지 가세하니 이러한 종목들은 대박이 나지 않죠. 중국 단체 관광객들이 한국에 들어오게 되면 자, 그야말로 미친 듯이 싹쓸이해가는 품목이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러한 품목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아시는 화장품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정답은 바로 여러분 약입니다. 약. 놀라셨죠? 이 약을 중국 단체 관광객들이 한국에 들어오면 그야말로 미친 듯이 싹쓸이해 가서 정말 전시해 놓자마자 정말 다 쓸어가서 동이 날 정도라고 하죠. 이 약을 생산하는 강소기업, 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대박 히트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100% 제가 무료로 드리는 선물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받아가셔서 자, 미리 선매수해 놓으시고 급등할 때 여러분들은 1차, 2차, 3차에 나눠서 익절하시게 되면 자, 최소한 5배에서 7배 수익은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히트 종목 꼭 받아가시고 중국 단체 관광객 관련해서 자, 이 약을 생산하는 강소기업 여러분 대박날 종목입니다. 자, 성공 투자로 우리 여러분 부자 되시는 길에 제가 한 발 앞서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중국 관광객 테마, 자, 중국 테마라고 하겠습니다. 자, 중국 테마가 지금 불어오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꿈틀꿈틀 움직이고 있는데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 자, 여러분 사드 사태 이후에 첫 중국 단체 관광객 유입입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자, 이 단체 관광객으로 인해서 우리 국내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이 상당히 크죠. 자, 이 중국 단체 관광객이 국내에 유입되면요, 우리나라에서 진짜 그야말로 돈을 엄청나게 쓰고 가죠. 그렇기 때문에 국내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이 큰 것이고요. 이 사태로 인해서 어떤 산업 분야가 뜨게 될지 우리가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된다, 이 말씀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뜨는 산업 분야, 그 분야에 자, 대장주 위주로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된다. 자, 왜 그러죠? 상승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자, 중국 관광객들이 와서 돈을 엄청나게 쓰고 간다는 얘기는요, 매출이 엄청나게 매출이 늘어난다는 얘기죠. 자, 매출이 늘어나면 이익이 증가하고 주가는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요, 아무 종목이나 사면 안 되겠죠. 자, 우리는 무조건 대장주 위주로 매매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어떤 종목들이 대장주인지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사실 종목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러나 그 많은 종목 다 기억할 필요는 없고요. 자, 대장주 위주로만 우리가 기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자, 바로 화장품입니다. 자, 화장품 관련주들 엄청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 제가 1번으로 적어 놓았죠. 자, 사드 사태 이전에 중국인들이 국내 여행 와서 화장품을 그렇게 많이 사갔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화장품과 관련된 종목, 자, 여러분 잘 아시는 한국 화장품, 자, 그리고 마녀공장 정도 제가 지금 추려봤고요. 자, 이 화장품과 관련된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게 바로 이 면세점이죠. 면세점. 자, 이 화장품을 어디서 구매를 하느냐? 자, 공항 면세점 혹은 이제 서울 시내 한복판에도 있는 이런 면세점에서 구매를 많이 하고요. 또 많이들 알고 계시는, 자, 우리 여러분들 많이 가시는, 자, 명동 있죠. 명동. 자, 명동에 화장품 매장 돌아다니면서 구매를 엄청나게 하게 될 텐데요. 자, 명동 가보신 분들은 정말 잘 아실 겁니다. 진짜 구매 많이들 합니다. 자, 명동에 사람들 진짜 넘쳐납니다. 발 디딜 틈이 없죠. 자, 그래서 이제 자, 면세점도 자, JTC, 자, 그리고 글로벌 텍스프리 이 정도만 자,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중국 관광객들이 단체로 몰려온다. 자, 그러면 여행주와 항공주가 뜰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죠. 그래서 항공주는 상대적으로 우리가 시총이 가벼운 티웨이 항공 혹은 제주항공 뭐 이런 시총 가벼운 항공과 아시아나 항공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가 수급이 붙었을 때 상승을 탄력적으로 잘해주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요. 대장주 위주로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행주도 하나투어, 모두투어가 있지만 대장주는 시총이 가벼운 노랑풍선, 아시겠죠? 자, 그래서 화면에 제시되어 있는 종목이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 위주로 여러분들 지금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요. 앞으로 장 초반에 양봉이 강하게 나타나는 시점에서 매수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종목들만 제가 준비해서 여러분들 소개해드리면 뭔가 아쉽죠? 자, 많이 아쉽습니다. 자, 이대로 끝나기엔 너무 아쉽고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추가를 준비해 왔습니다. 자, 바로 히든 종목을 제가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자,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대장주 종목들, 자, 그 종목들은요, 이미 많은 분들이 자, 예상을 하고 계실 줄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죠. 화장품, 항공, 여행, 자, 면세, 이거 뭐 많은 분들이 예측을 하고 당연히 알고 있는 분야일 텐데요.
여러분, 정말 진짜 초대박은요, 어디에 터지느냐? 바로 이 제약주 바이오에서 터지게 될 겁니다. 여기 앞전까지는 여러분들도 예측을 당연히 하고 계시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제약 바이오 알만한 사람만 알고, 자, 많은 분들이 모르십니다. 진짜 초대박은요, 여기서 터지는 겁니다. 자, 누구나가 알고 있는 곳에서는 초대박이 절대 터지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집중을 하셔야 되는 건데요. 자, 중국인들이 국내 여행을 오면요, 국내 약국에서 싹쓸이 사재기를 해가는 품목이 있습니다. 자, 그야말로 여러분 상상 초월입니다. 엄청난 규모입니다. 이 부분 지금 아는 사람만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국내 약국에서 싹쓸이를 해가는 그 사재기 품목을 만드는 제약 바이오주를 무조건 여러분 매수를 하셔야 된다고 제가 적극 추천을 드릴 텐데요. 자, 이러한 종목 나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제 번호 오픈해 드렸습니다. 자, 상단의 번호로 문자를 보내시는데요. 자, 중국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히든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런데 정말 많은 분들이 아시면 안 되겠죠. 당연히 이 종목 가지고 대박을 치셔야 되는데, 자, 많은 분들이 알게 되면 일반 개미들이 올라타면 올라탈수록 여러분들 아시지 않습니까? 자, 개미가 많이 올라타면 상승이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제가 공개적으로 오픈은 안 할 거고요. 상단의 번호로 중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대해서만 제가 따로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무조건 매수해 놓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항공주, 화장품주, 여행주, 면세주 누구나가 다 예측하고 알고 있는 곳에서는 절대 대박이 나오지 않습니다. 진짜 대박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 중국 관광객들이 약국에서 싹쓸이해가는 이 상품을 만드는 기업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상단의 번호로 중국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의 번호로 중국이라고 문자 주십시오.